아니 16,000이야 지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별 씨, 한별 씨, 한별 씨, 한빈 씨, 한빈 씨. 예, 고마워요.
와, 이 형 머리 뭐야?
안녕하세요.
와, 웅아, 웅아, 웅아.
안녕하세요.
나오세요. 태래야. 김태래.
안녕하세요.
김태래, 김태래.
안녕하세요. 유회승 씨 안녕하세요.
오빠 오늘 잘하고 있다 봐.
이쪽으로 가셔야 편해요. 이쪽으로. 그쪽 막혀서 이쪽이.
나와주세요.
이쪽이. 유회승 씨.
아, 안녕하세요.
예, 멋진 무대 오늘도. 예, 우승 목표인가요?
네.
정우 선배 우승 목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엑스디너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매니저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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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가온 씨.